안녕하세요. 미친새TV의 미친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친구와 함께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 그때 파리바게트에서 같이 했던 친구가 아니라 또 다른 친구입니다. 뭐 그렇습니다. 뭐 로보를 한번 시작해보시죠. 준비 완료. <coughs>
응.
자, 아, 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 엘프리모 두 마리.
야, 엘프리모 그거 알지?
아, 상관없어. 뭐.
엘프리모 그 사기. 일단 요거 아니 그게 아니라 요거 필살기 채워서 저기 막혀있는 구멍에 딱 들어가.
내가 금고 지킬게. 음, 어,
그러면은 그 안에만 갇혀들게 되거든.
오케이.
그러면은 잡몹들 막 멈춰.
음,
그럼 우리 개꿀인 거야.
음.
오케이?
근데 내가 너보다 잘하잖아.
걔가 갔나? 잠만.
트럼피는 네가 더 많은데
얘가 갔나?
내가 더 잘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야, 여기야, 여기, 여기. 봐봐, 봐봐.
아니, 그게 어쨌든 아니야. 나 지금 금고 지켜야 된다고.
일단
금고를.
아니 얘가 여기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얘 들어가면 더 좋은 거야.
아,
오케이.
죽었는데요?
아니
아이, 그러게 좀 니도 와. 거기서는 하지 말고 어차피 1초 안에 부활해. 가스.
오케이. 오케이. 야야, 엘프리모 그 기술 썼다.
무슨 기술?
그거 저기 안에 갇혀서 들어가는 법.
응, 응, 응.
그러면은 다른 몬스터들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신기술이야, 신기술?
아니 좀 사기 스킬 같은 거야. 이런 잡몹들이 잘 안 와.
응. 그래? 그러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사기 스킬 같은 거야.
야, 다 처치를 해야지.
아니지. 아니, 안 처치해도 처치한다고 더 많이 주는 게 아니잖아. 오케이. <clears throat> 피 채우고.
아, 그러면, 아니, 이거 시간을 더 많이 버려야 돼.
아, 잠만. 오케이. Oh my god. 아, 얘 뭐 이렇게 세.
야, 쟤 보고 오라고 해. 저, 벽 뚫고 올까?
아, 못해. 아니, 벽 뚫지 마.
아니, 어쩔 수 없다고.
아니, 그러면은, 야, 그게 더 효율적이야. 그렇게 해서 막 700 간 사람도 있고 그래. 봐봐, 위에.
금고를 지켜야지, 금고를.
아, 괜찮아.
바보야?
그래도 봐봐, 이렇게 멈춰 있는다니까. 우리 지키면 되잖아. 야, 2분만 버티자, 2분만.
30,
제발, 2분만. 2분만 버티자, 2분.
3초 남았는데.
2분, 2분.
빰빠밤빠.
빠빠빠. 아.
아씨.
봐봐, 이렇게 멈춰. 야, 죽여라. 오케이. 나이스.
나 이제 한 컷인데요.
오케이.
얘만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고.
자, 우리 곰돌이가 잘 지켜줄 거야. <clears throat>
안 죽었, 죽은 줄 알아.
자, 2분 20초 정도 버텼고요. 라운드 10입니다. 들어와라.
야, 거기서.
보라돌이. 야야, 니가 저기 해라.
야, 걔 니가 막아라.
아, 잠깐만, 나 못 막.
안 돼, 못 막지 마.
아, 잠만, 잠만.
못 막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빰빠빰빠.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이런. 아, 그래도 쟤가 역할이 컸어. 2분 38초를 버텨내게 됩니다.
역할이 컸다고요?
아이, 쟤. 저 엘프리모.
숨어있으면 얍삽한 것 같은데.
너 엘프리모 그렇게 쓸 거면, 잠만, 미안. 팀 나가버렸다, 미안.
아, 그래.
너 그렇게 쓸 거면 엘프리모 쓰지 마.
아.
딴 거 써.
포코.
<clears throat> 그래, 바꿨어.
아니야, 이거 말고.
전 펜이, 아니.
어? 너 왜 나가냐?
<clears throat> 자, 불 쓰겠습니다.
니가 나갔어? 오케이, 니가 불 쓸 거야? 그럼 나는 포코를 쓰도록 하지, 오늘.
저 근데 이거 못 하는데요? 티켓이 없어서.
아, 사.
이런.
살 수 있을 거야.
보석이 없는데요?
여기 상점 들어가가지고.
근데 못 사요. 10개, 10개 있어야 돼요.
아.
딱 한 개 모자라요.
사.
수고하세요.
아, showdown해, showdown, showdown.
그러면은 쇼다운 듀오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나는, 엘프리모를 쓰도록 하지.
<clears throat> 솔직히 <clears throat> 이게 참.
<clears throat> 조용히 빨리 시작하시죠.
나 불 랭크 15다?
어? 그래? 안 물어봤는데. 언제 물어봤을까요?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혼자 가세요.
아, 여기 없네.
난 고독을 즐기는 남자.
뭔 소리지?
인간 소리죠. 무슨 소리로 들립니까? 와, 죽는다. 와후. 와, 3렙짜리랑 나랑 뜨고 있어.
들어와.
3렙짜리와 파워 1렙짜리.
튀어. 아, 그럼 돼진다. <clears throat> 튀어야 돼.
꼭 그래요.
니 어딨냐?
아, 살려주세요. 에이! 괜찮아.
뭐하냐?
어?
너무 쉽게 죽어버렸는데?
야, 파워 3이랑 파워 1이랑 <laughs> 뜨면 누가 이기냐.
잠만, 야야야.
쟤야, 나 죽인 애가.
야, 저 퍼 4짜리 할 수 있지.
너 죽는다고.
우리 둘이 하면 할 수도 있어.
이 엘프림, 아, 나 이상한 데 썼다.
수고, 수고. 뭐하냐, 너? <laughs> 서유리 똥손 클래스.
예.
똥손 클래스.
똥손이야. 너 빨리 잡아봐. 둘이서 하면 잡을 수 있, 때문에 한 마리 더 왔잖아.
못해.
아니야, 할 수 있어. 오케이, 컷.
오케이.
컷, 컷, 컷. 아.
입구 컷. Oh my god.
야, 아니야, 나는 죽지 않아.
야야, 뭐해?
야, 오케이.
오케이. 야, 먹고 저까지 먹어.
아.
아, 야, 튀어. 콜트한테 죽어. 튀어.
아니야, 얘 잡을 수 있지. 아니야, 아니야. 아씨, 저 녀석.
크로우 자식.
아, 안 돼. 아니야, 프랑켄 덤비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튀어.
내가 오늘 프랑켄이랑 아침이랑 해봐서 알아. 프랑켄이랑 듀오랑 해봤는데 1등을 3번이나 했지 뭐야.
아, 자랑 아니고요. <laughs> 알아.
유튜브 있어. 유튜브 하고 있어. 정신 똑바로 차려.
아, 지금 저 페니 11렙짜리 어떻게 막아. 잘 좀 해보시죠.
야, 우리가 그럼 밑에를 치자. 밑에를 치자. 2개짜리.
비트를 어떻게 치냐, 너 지금 죽었는데.
<clears throat> 튀어라.
그리고 펀치로만 칠 수 있지, 누가 총 갖다 칩니까? 총 알을 써야지.
튀어라.
치고 있는데요.
오케이, 야, 저 잘라. 잘라. 자를 수 있어.
어떻게 잘라.
우리 둘이면.
빨빨 소환, 아, 강제 소환. 저 못 잘라.
죽겠네, 너.
아, 죽었다.
아파, 아파.
아니야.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
아!
컷!
깔끔하게 연기를 얻었습니다.
아닌데, 난 플러스 1인데.
좋겠다. 나 랭크 15라서.
2.
<clears throat> 브록 쓸게.
오케이. 어, 브록?
아니, 나 포코 쓸게.
아, 너 몇 렙인데?
나 포코 장인이야.
몇 렙이야? 몇 렙이냐고?
파워사.
나 파워 6인데?
아, 해.
뭐 어떻게 해.
프리모 써.
에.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먼저 먹어.
아니야, 중앙 가자.
나 이거 먹을게. 중앙 가.
처음에 중앙 안 가면 우린 다 뒤진 목숨이야.
중앙이나 가. 그리고 크로우도 내가 자를게. 못 잘라, 못 잘라. 되졌어?
못 잘랄랄라?
너 되졌어? 너 되졌어?
오케이, 아!
넌 되졌어, 이 자식아.
나 되졌는데?
튀어.
이미 되졌다니깐요.
뭐야. 튀어! 튀어라!
포코 녀석을 없애줘.
뭐야, 얜. 저 포코는 뭐야?
포코 빨리 없애, 없애버려.
진정한 포코는 나다!
응?
오케이. 뭐야, 얜.
파이퍼다, 파이퍼 공격력 엄청 세다.
아, 파이퍼. 그건 알아.
안 돼, 아, 저거 그건데.
필살기 했거든?
엉덩이 폭탄.
방구. 방구탄이야, 방구탄.
방구탄. 근데 엘프리모 가면 쓰고 있는데.
Oh my god, 포코까지 있다.
이딴 걸 죽일 수, 아니야, 나는,
너 되졌어? 아, 내가 되지겠네? 아, 미안해. 미안해, 자식아. 아, 미안해, 자식아.
나 뒤치기 간다.
미안해.
뒤치기, 너 조냐?
아, 야야, 나까지만 살려. 나까지만 살려. 나 필살기 있거든?
너까지 살려. 나 죽어도 되지?
아니, 나 필살기 있다고!
아!
야!
파이퍼는 그거야! 원글이라고!
아, 꼴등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가죠.
다 얘 때문이죠.
다시 한번 가죠.
아, 오케이. <laughs> 나는 그러면 니타를 쓰겠어.
아, 저 발레 쓰겠습니다.
니타!
자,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리를 왜 꺼?
찐막. 찐막.
응? 막판이라고?
야, 니가 저거 먹어. 우리 중심 못 먹어. 내가 여기 먹을게. 그리고 가운데로, 야야, 저거 먹으라고. 상단.
아니, 이걸 먼저 먹어야지 그게 되지.
뭐.
저건 안전빵이야. 못 온다고 어차피 사람도 안 와. 내 앞엔 프랑켄이 지키고 있잖아. 저쪽 위에 타러가. 위에 거기 니가 털어.
나를 털러
응, 내가 먼저 털었지롱. 한 방은 내가 때렸지롱.
빨리 계속 때려.
오케이. 야, 니도 때려!
둘, 셋. 오케이, 내가 먹는다. 오케이, 내가 부쉈지로.
<laughs>
내가 나지. <laughs> 조용히 좀 하세요.
야, 애들 좀 자르자.
응?
애들 좀 자르자.
어떻게 잘라? 가위가 있는데. 나, 니타는 이거 초음파로
야야야, 견제, 견제. 견제.
중앙만 지켜줘. 아, 모티스네.
Oh my god, 잠만.
아니야, 모티스는 그거야. 근접임. 쓱.
알아.
먹고 튀기.
야, 우리 1등 할 수도 있겠네, 잘하면 우리. 오야, 파워큐브.
잘하면 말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가지마. 야, 불 쳐들어왔다고. 불이, 불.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불 빨리, 오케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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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없애버려. 오케이, 컷.
오케이, 야, 우리 1등 할 수도 있겠다, 잘하면. 랄로.
잘하면 말이지.
너희 대졌어. 잘 되자.
야, 그쵸. 야, 오케이.
잠만, 뭐야. 프랑키 뭐야? 야, 먹고 튀어.
아니야, 아씨, 살려주세요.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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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하이, 해, 튀고 있다고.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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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해?
열심히 튀고 있는 중인데 왜 방해를 해? 핫, 에, 간다, 곰탱이, 안 돼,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살았어. 난 살았어.
네.
난 살았어.
야, 지금 쓰면 안 되지. 프랑켄이 몰려오고 있잖아.
오케이, 프랑케 뻘궁. 아, 한방 컷?
한방 컷인데요.
한방 컷?
저는 얼마나 못하길래.
이구 컷. 이구 컷 당해버렸지?
아, 근데 못한 건 아니야. 걔 파워가 14였는데.
자, 찐막이었는데, 1등 못해서 다시 찐막 갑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계속 해야겠니?
찐막. 찐막, 찐막.
그럼 셸리로 한다. 셸리, 하하하.
저 스타셸리로 가보겠습니다. 요 스타셸리가, 뭐야, 너도 셸리 가게?
응? 아, 그럼 나는 불 쓸게.
이 스타셸리 요 스킨이 2019년 이전 계정 보상이 2018년에 깐 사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난 제시로 쓸게. 그 아래 써져 있는데요.
준비 완료하면서. 아, 그니까 그거 알려주는 거야. 보여준 거야.
아니, 그냥 별표 누르면 되는데.
아, 그냥 해! 너 제시야? 야야, 저거, 저거, 저거.
제시야. 제시 중앙에 포탑 설치하면 개꿀띠야. 밥도둑이야, 그냥.
아이고, 뺏긴다. 그거 먹어. 그리고 저것도 먹고. 많아. 먹을 거 많아.
아니, 니가 좀 부수라고. 나 934, 943 데미지예요.
먹었어. 우리가 먹을 거지롱. 아, 뭐야, 렉, 잠깐만, 잠깐만. 나 렉 걸렸어.
야, 콜트 없애, 콜트 없애, 오케이.
아니, 렉 걸렸다고.
콜트 없애, 콜트.
야, 페니야, 너 못 이겨.
아. 이 살려주면 82 남았어.
오케이! 오, 나이스.
중앙만 지켜, 이제.
이것이 바로 렐름이라고 하는 건가요? 렐름?
넬름, 넬름, 넬름 컷.
렐름 하는 거지. 오케이, 6. 야, 우리 잘하면 1등 할 수도 있겠다. 근데 아까도 그 소리 했는데 망했어.
아. 1등 못한다면 할 수도 있어. 1등 못한다.
다른 애들이 6, 2, 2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오케이, 팸. 정말 해볼 만한데?
6위? 응?
1등 해볼 만한, 아, 7이네. 못 이겨.
리코시 7이야.
아니야, 리코셰는 약해. 데미지도 어차피 300이야, 기본 데미지가.
압박해주죠?
아니야, 야, 모서리로 가지마.
밀어주죠?
모서리 중앙에 있어, 중앙에.
압박?
야, 모서리에 그거 해놨어, 그거.
Oh my god. 알아.
알지? 우와, 필살기 엄청 세다. 아, 야, 살려주세요. 여기다 설치해야겠다. 간다, 포탑.
오케이, 나이스.
야, 일단 중앙 피신하자. 나 피가 없어. 중앙에 오르릉, 오르르르르르, 오케이.
오케이. 리코셰는 뭐
갔어. 응, 뒤져. 아.
너희 나한테 함부로 덤비면 뒤지는데?
안 돼, 안 돼. 죽지마, 포탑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죽지마, 포탑맨. 아, 나 진짜, 나 500이야, 500, 500, 500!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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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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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나 못 이겨. 안 돼!
신대면 글로 가요.
아, 네, 졌습니다.
바보세요?
4위에서 마이너스 2 얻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만일인데.
실력을 키워서 1등하는 그날까지.
응?
그럼 안녕.